오른발, 라의 어머니 됐을 때 오른발 크로스, 왼발 크로스, 오른발 빼, 왼발 빼, 다시 한번 크로스 크로스 빼, 빼, 카운트 1, 2, 3, 4, 5, 6, 7, 8, 세 섹션 2 오른발, 온트레이, 오른쪽 4분의 1톤, 사이드, 좌번에 턴, 사이드, 투게더 V스텝, 오른발, 아웃, 아웃, 인, 인 섹션 2 카운트 1, 2, 3, 4, 5, 6, 7, 8 섹션 1, 2 연결합니다 1, 2, 3, 4, 567812345678 section three wooden bar wooden door business step side together side the bedroom r o o recover rocking chair 왼발. food r o o recover bedroom a recover. 1 and 2 3 4 5 6 7 8 섹션을 원래서 3까지 연결합니다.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and 2 사이드 오른발 러킹 체어 포드레 리커버 백레 리커버 카운트 1, 2, 3, 4, 5, 6, 7, 8 섹션 1에서 4까지 풀 카운트입니다. 1, 2, 3, 4

6, 7, 8, 1, 2, 3, 4, 5, 6, 7, 8. 태그, 두번 나옵니다. 오른발, 스텝 포드 왼쪽 r w a r d 다시 한 번, 포드 왼쪽 a r d w i 운 1, 2, 3, 4. 오늘도 즐거운 라인 댄스 하세요. 시청해주신 여러분, 감사합니다.